사후세계 집착과 두려움. 이승에서도 그렇고 저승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의 성장의 발목을 잡는 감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서움, 공포라는 두려움입니다. 현실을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다양하고 많은 두려움을 안고 삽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나칠 때는 질병의 형태가 되어버립니다. 사후세계에 있어서 두려움은 이승에서의 두려움보다 더욱 강렬한 체험으로 다가옵니다. 살아생전의 행위에 대한 자책감, 죄책감, 피해의식, 피해망상 등 이러한 인간의 심리는 두려움을 동반하게 되고 곧 이러한 두려움이 그대로 눈앞의 현실로 펼쳐지는 곳이 바로 사후세계인 까닭입니다. 두려움은 나의 의식 성장을 저해하는 가장 큰 장애 아닌 장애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반어법을 쓰는 이유는 두려움이라는 것이 사실 외부적인 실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내 마음 안에만 존재하고 있는 내부적인 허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두려움을 상징하는 어떤 대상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면 악마, 사탄, 귀신, 악한 존재들이 나에게 두려움을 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두려움은 그런 것들이 나에게 전해주는 것이 아닌 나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스스로가 두려움을 만들지 않는다면 악마, 사탄, 귀신은 그 존재마저도 의미 없는 것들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내가 만들어낸 두려움의 이름들일 뿐입니다. 101캔들.